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파이썬을 설치한 후에 파이썬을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Jupyter Notebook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Jupyter Notebook은 어, 다음과 같이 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에서 명령 프롬프트를 실행을 시켜줍니다. 명령 프롬프트를 실행을 시켜준 다음에 여기에서 어, pip install jupyter라고 입력을 해줍니다. 여기에서 pip라는 것은 파이썬에서 자, 사용하는 라이브러리나 환경 등을 어, 관리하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Jupyter를 install하는 명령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 컴퓨터에서 그 Jupyter Notebook에 필요한 환경을 자동으로 설치를 하게 됩니다. 여기에서도 잠시 영상을 멈추고 어, 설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Jupyter Notebook이 모두 설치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Jupyter Notebook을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Jupyter Notebook을 실행을 할 때는 우리가 실행을 어, 할 환, 음, 폴더를 설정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저는 여기에 바탕화면에다가 설정을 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파이썬이라고 해주시고요. 하고요. 이름을 파이썬으로 한 다음에 파이썬이라는 파일, 폴더 안에 새로운 폴더를 파이썬 일이라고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명령 프롬프트에서 어, 우리가 있는 어, 화면이 좀 더 잘 보이게 해보겠습니다. 있는 어, 폴더 환경에서 폴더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씨디를 눌러주시고 데스크탑을 해주시면 우리가 데스크탑 폴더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데스크탑 폴더에서 다시 파이썬이라는 폴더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파이썬 일이라는 폴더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에서 어, 파이썬을 아, Jupyter Notebook을 실행하게 되는데요. Jupyter Notebook을 실행하는 방법은 Jupyter를 입력을 해주시고 한 칸 띄어쓰기를 해주시고 노트북이라고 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 미리 지정했던 미리 설정이 되어 있는 음, 기본 브로, 브라우저에서 Jupyter Notebook이 실행이 되겠습니다. 저는 미리 어, 브라우저를 어, 크롬으로 브라우저를 설정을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크롬에서 Jupyter Notebook이 실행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것이 실행 화면입니다. 여기 잠시 설, 이 환경에 대해서 잠시 이 페이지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면, 여기 오른쪽 위에 있는 Quit 버튼을 누르시면 이 Jupyter Notebook이 어, 종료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New를 눌러주시면 어, 파이썬을 파이썬 코드를 작성할 환경을 어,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창, 이 공간에는 어, 우리가 아까 만들었던 폴더 내부에 있는 파일들의 리스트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어, 파이썬을 파이썬 코드를 작성할 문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에 문서를 만들어 주시면 어, 또 새로운 창이 하나가 뜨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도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Jupyter Notebook 이 Untitled라고 적혀 있는 부분에는 파일 이름이 되겠습니다. 파일 이름을 이번에는 Python Jupyter 일이라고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저장하는 저장하는 어, 아이콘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플러스 버튼은 여기 있는 이 칸을 하나 더 증가시키는 어, 아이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가위 버튼은 이 셀을 어, 잘라주는 어, 아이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이것은 복, 이 셀을 복사하는 아이콘, 그리고 붙이는 아이콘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일 더하기 이를 해주시면 해주시고 이 아이콘에 파란불이 들어온 상황에서 복사기를 해주신 다음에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그 셀이 어, 반복적으로 붙여넣기가 되겠습니다. 또 음, 이 위쪽으로 가는 어, 아이콘은 선택된 셀을 위로 옮기는 어, 아이콘이 되고 이것은 밑으로 내리는 아이콘이 되겠습니다. 또 여기에서 런을 눌러주시면 이 셀에 있는 명령어들이 어, 실행이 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일 더하기 이를 누르면 아, 입력을 한 코드는 삼이 나오겠습니다. 이렇게 실행하는 방법은 어, 런이라는 아이콘을 클릭하는 방법도 있고 이 셀을 셀 내부에서 음, 이렇게 내부에, 내부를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셀이 초록색으로 바뀌면 여기에서 Shift Enter를 눌러주시면 또 실행이 되겠습니다. 또 여기에서 정지 버튼이 있는데요. 이 정지 버튼은 실행을 하는 도중에 우리가 끄려고 할 때, 정지를 하려고 할 때 이 버튼을 누르게 됩니다. 또 이렇게 다시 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어, 이 주피터 노트북에서 실행을 하고 있던 모든 어, 저장된 어, 변수라든지 함수 등을 모두 백지화해서 새로 어, 파일을 실행하게 되는, 되, 되는 어, 명령을 담고 있는 어, 아이콘입니다. 또 여기에서 빨리 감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우리가 갖고 있는 이 파일 속에 들어있는 모든 코드를 순서대로 어, 실행하는 어, 명령을 가진 음, 아이콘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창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렸, 설명을 완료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창을 닫아주시면 되고 있고요. 여기에서 아까 전에 만들었던 어, 파이썬 코드를 갖고 있는 그 문서가 이 리스트에 파일 리스트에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바탕화면에 만들어 두었던 이 폴더 내에서도 이 python jupyter 일 ipynb라는 파일이 작성된 것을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파일의 확장자가 주피터 노트북의 실행 문서를 나타내는 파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이 주피터 노트북을 실행하는 상황에서 명령 프롬프트를 보시면 이 명령 프롬프트는 계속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명령 프롬프트를 혹시 끄거나 하시면 이 주피터 노트북이 어, 실행이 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이 주피터 노트북을 실행을 하고 있을 때는 항상 이 명령 프롬프트를 어, 열어둔 상태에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주피터 노트북을 어, 종료하고자 할 때는 이 quit 버튼을 눌러주시면 종료가 됩니다. 그리고 이 명령 프롬프트도 종료가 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닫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Jupyter Notebook이 정상적으로 어, 종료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명령 프롬프트에서도 정상적으로 셧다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Jupyter Notebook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